이야. 호텔에 들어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미스터 트롯 어머니 식사해야죠.
닭고기에다가 소주 먹으면 안 좋대. 뭐, 무엇이 걸린다더라? 몸이.
테이블도 피고.
엄마가 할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다 밥 먹으면 되겠다. 아, 안녕하세요. 제레티비의 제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레 엄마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봄이라 날씨가 따뜻해서 예, 어머니하고 피크닉 나왔습니다. 아, 여기 무료 솔밭 숲인데, 아, 여기 소개도 좀 시켜드릴 겸 일단 저 어머니 좀 쉬시게 텐트 피칭부터 하겠습니다.
바람 불면 금방 날아나 보겠다, 이거는.
아, 팩을 박으니까 괜찮아.
약해. 그래도
빼야겠어, 이쪽으로.
바꿔줄까?
아니, 아니, 내가.
열지 마.
어?
열지 마.
여기?
어, 다 보이는데 뭐하러 그 벽이 시키니.
아, 여기.
본 적이 없다. 큰 텐트는 정말로 보이네.
그 앉아서 드셔. 땀나네, 땀나.
그죠? 이거 처음으로 입지? 반바.
응?
처음 입지?
야, 호텔입니다. 호텔이야. 자, 트로트 좀 틀어드릴게요. 자, 호텔에 들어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미스터 트롯.
생방송 전에 한 잔 제로제로니까.
아, 도시락을 싸왔는데 아주 어머니 좀 쉬시다가 좀 이따 먹는 걸로. 아, 저는 화장실 가면서 아, 여기 소개를 좀 시켜 드릴게요. 야, 이거 기가 막히죠. 계양산으로 올라가는 진입로예요. 계양산에서 내려와서 아, 화장실 가는 쪽으로 아, 곳곳에 또 씨씨티비가 있어서 아, 씨씨티비 보이시죠? 아, 오늘 일 박 계획으로 혼자 오려고 했는데, 예, 날씨가 따뜻하니까 어머니가 좀 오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어, 당일치기로 오늘은 어머니하고 피크닉 모드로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기 관할구청이 인천 계양구청인데 제가 담당 부서에 문의를 했어요. 아, 구청에서 아, 화기나 버너, 어, 불멍 같은 것만 안 하면, 어, 일 박 하는데, 어, 지장 없다고 어, 관할 구청에 제가 문의해서, 어, 확인을 다 했습니다. 아, 이제 뭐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음식 포장해서 갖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조용히 쉬다 갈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아, 작년에 제가 여기를 리뷰를 했었는데, 아, 일 박이 가능한지 그거를 문의를 그때는 안 해서, 아, 작년에 못 보여드렸던 곳, 아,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다시 좀 알려드릴게요. 아, 아침마다 청소하시는, 아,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화장실도 휴지도 있고, 아, 이렇게 비누도 있죠.
아, 작년에 제가 묵었던 어, 자리를 한번 가봐야겠다. 아, 진짜 공간이 엄청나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아요. 아, 웬만한 휴양림보다 훌륭합니다. 아, 여기다. 작년에 제가 여기에 텐트 피칭해서, 야, 텐트 두 동은 들어가겠다. 자, 아, 아까 오늘 텐트 피칭한 장소 말고 또 좋은 자리가 있는데 거기를 좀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개울가를 건너가면 아, 초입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개울가를 넘어오면 아, 저쪽이 초입이에요. 어, 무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주차를 하시고 한 이 분 정도 걸어오시면 이게 오른쪽에 이렇게 또 넓은 장소가 있습니다. 아, 초입에서 들어와서 저쪽이 아까 화장실이고, 쭉 들어오면 아, 멋지죠. 야, 야, 이런 곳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와. 아, 아까 사실 이 자리에다가 피칭하려고 했는데, 아, 아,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아, 오늘 텐트 피칭한 자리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어머니가 출출하실 것 같으니까 서둘러서 또 올라가겠습니다. 도시락 싸온 거 먹어야지. 아, 여기는 차량 진입이 안 되니까, 아, 저처럼 백패킹 모드나 피크닉 모드로 오시는 게 딱 맞습니다. 아, 아침에 뭘 만드시던데 뭘 만드셨나? 어머니, 식사해야죠.
네.
<laughs> 뭘 맛있는 걸 갖고 왔나. 야, 냄새 좋다. 와, 이야. 아, 이 돼지고기죠?
돼지고기. 이거 누가? 이게 좀.
엄마는 조금 더 먹어. 또 따뜻한 거.
숟가락 챙겼나? 야, 진수성찬이네. 응? 와, 내 거밖에 없네.
엄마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응. 숟가락도 있고 다 있어. 좀 이따 먹을 걸 그랬나?
아, 아니 먹어야지 뭐. 야, 마늘 딱 올리고 야무지게 한번 먹어봐야겠다.
무생채 한 번.
고기 올리고 무생채. 아,
하는 거 텐트에.
응, 그렇지. 돗자리만 있는 거하고 이 돗자리.
음, 맛있어.
음, 음, 꽈리고추 넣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배터리가 지금 다 떨어져서, 아, 지금 저희는 맛있게 지금 먹고 있고요. 배터리가 이제 없어서, 아, 촬영 종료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아, 이렇게 상단에는 테이블하고 의자가 있어서 그냥 가볍게 피크닉으로 오셔도, 아, 폭염 오기 전에, 아, 다음에는 일 박으로 혼자 솔로 캠핑으로 다시 한번 방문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다.